오늘 아침밥은 이거 샌드위치 메이커로 핫 샌드위치 만들 거예요. 양배추에다가 소금 조금, 그다음에 요거 해줘. 마요네즈 해줘. 마요네즈 뿌려줘. 응, 오케이.
いっぱい
응. 맞아, 맞아, 시대.
変わって。
응.
ションションション。
응. 네, 맞아. 뭐야, 하나가 먼저 만들까? 하고. <clears throat> 자, 그래,置いといて, 왜?
と。
치즈를 올릴까? 오늘은 모짜렐라 치즈. 모짜렐라 치즈.
うん。
자, 乗せて.
く、口でくださってた。
응.
うん。あ、あ。
ハム. 한 두 장 할까? 한 장 할까? 두 장 할까? 한 장 할까?
두 개.
두 개? 아이고, 위생 빵점입니다, 여기.
샤.
야, 스쿼시 하게. 안 넣는다고 난리 치더만 한 입 먹고 넣는데요. 자, 스쿼시 다 일어나자.
いっぱい。
이빨?
うん。
<laughs>
もうちょっと。
나도 심하라, 오, 그때. 자, 심했다.
こっちでも、こっちでも、こっちでも。たや。
음, 자, 이제 乗せます。
ピン。
閉めます。
どうなるかな。
うわ。さん分。
まだ？
うん、時間かかる。
うん？
時間かかるから。こう、ヨーグルト、クリームヨーグルト。
はい。
はい、これでいいよ。じゃあ、開けるね、見て。
いち、に、し、に、いち、に、さん、し。
うん。うん。<laughs> 짠, 맛있겠다. 어이. 잘라볼까요, 반으로? 이.
<laughs>
짠. 샌드위치 완성.
どうなってる？
<laughs> 오늘 점심은 이거 샀어요. 마라탕 소스. 이걸로 마라탕 만들어 먹어보려고요. 근데 네이버에 검색하니까 이게 물만 넣는 게 아니고 사골 육수 넣는 레시피가 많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사골 육수 사는 걸 까먹었거든요. 집에 요 라면이 있어가지고 요 라면 스프 넣으려고요. 약간 사골 육수랑 비슷하지 않을까 싶어서. 어, 나머지는 요 다음에 부대찌개 먹을 때 써야겠다. 면은. 아직 맹물밖에 없는데 아, 엄청 맛있을 것 같아요. 진짜 기대 중이에요. 삼 인분에서 오 인분이라고 적혔으니까 그냥 반만 쓸까? 반을. 우와, 향신료가 엄청 많이 들어있어. 기름 다 묻었어. 그리고 면은 두부면이랑 마론이라는 약간 당면 같은 거? 이거 넣으려고요.
아, 미쳤다. 매워서. <coughs> 와, 매워서 재채 계속 나. 그 버섯도 다 넣겠습니다. 어, 너무 매워. 너무 많이 넣었나봐. 그리고 오늘 많이 먹을 거기 때문에 이 면도 다 넣으려고요. 양이 엄청 많아졌어요. 마지막에 위에 고수 얹고, 근데 혹시나 너무 매울까봐 이거 참깨 소스 가져오고, 이거는 제가 좋아하는 산초가루. 이거 뿌려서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서 가져왔어요. 음. 와, 매워. 와, 다음엔 사골육수 꼭 사야겠어. 사골육수 많이 넣고 소스를 조금만 넣어서 만들어 먹는 게 맛있을 것 같아. 너무 맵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하나 도시락 싸려고 새벽 여섯 시에 일어났어요. 원래 지금 다니는 유치원이 매일 도시락을 배달해주거든요. 신청을 해가지고. 근데 하나가 집에서 만든 도시락 가져가고 싶다고 한 두 번인가 말했거든요. 근데 뭐 쌀 필요가 없는 게 유치원 도시락을 엄청 잘 먹고 오는 거예요. 그래서 쌀 필요는 없었는데 또 먹고 싶다고 하니까 오늘 싸보려고요. 뭐 첫날이라서 혹시나 실패하고 맛없고 이럴까봐 일단 진짜 기본적인 거 사보니까 인스턴트가 많네요. 이거 미트볼 요거랑 그다음에 이거는 하나가 고른 건데 요즘 치이카와 좋아하거든요. 치이카와 캐릭터 소세지. 그 다음에 이건 아직 안 삶았는데 소, 그 야채, 토마토, 그다음에 계란말이 이렇게 만들까 생각 중이에요. 아, 그리고 요것도 샀어요. 치이카와 좋아해서 치이카와 픽이라고 하는데 꼽는 거. 아, 이것도 씻어놔야겠네. 아, 일단 먼저 소세지도 있고 계란말이 있는데 미트볼까지 좀 많은 것 같은데 어떨지 모르겠네요.
소세지 몇 개 해야 될지 모르겠네. 두 개만 하면 되나? 이렇게 치이카와 그림 그려져 있어요. 귀여워. 원래는 이렇게 반 잘라가지고 이 모양을 내서 구울까 했는데 이 그림이 포인트인 것 같아서 그림이 보이는 게 나을라나? 어떻게 해야 되나? 오, 깔끔하게 잘 됐어. 오, 잘 됐는데? 뭐야, 벌써 일어난 소리다. 어, 왜 이렇게 일찍 일어났어? 아, <laughs> 엄청 일찍 일어났다. 아, 또 졸리다고 하겠네. 아, 너무 일찍 일어났는데? 어? 왜 이렇게 일찍 일어났어? 어? 왜 먹구나. 아, 너무 일찍 일어났잖아. 밥은 뭐 할까 하다가 이런 게 있더라고요. 낫또 후리카케. 요거 넣어가지고 섞어서 오니기리 그 주먹밥 만들어서 넣으려고요. 먹기 편하게. 진짜 낫또 냄새가 나요. 구수한 냄새. 도시락 만들고 천천히 아침밥 만들려고 했는데 하나 벌써 일어나가지고 배고프다고. 응? 뭐 보고 싶은데? 티니핑. 티니핑에 빠졌어. 응? 에미가 져서 테레비 틀어주고 왔어요.
오니기리 너무 큰가? 뭔가? 이 정도 먹을 수 있나? 어, 근데 밥이 달라붙는다. <clears throat> 어떻게 해야지? 그냥 달라붙으면 달라붙는 대로 하나? <clears throat> 물을 묻히니까 뭔가 생각했던 게 다른데? 이거를 어떻게 놔야 될까? 어떻게 놔야지 이쁘게 되지? 소시지를 보이게 넣고 싶은데 이 위에다가 얹을까? 오, 어, 딱이다. 뭔가 혼절한데? 어, 토마토 하나가. 치이카 도시락 완성입니다. 끝. 응, 됐다, 됐다. 하나, 오늘 숟가락은 뽀로로 할 거야? 티니핑 할 거야? 숟가락, 스푼 또 포크, 티니핑 する, 뽀로로 する. 뽀로로? 오늘 숟가락은 뽀로로입니다. 오늘은 뽀로로 숟가락 가져간다고 하네요. 이게 한국에서 사는데 일본에서 산 숟가락이 이 입 넣는 부분이 이것도 한국 브랜드거든요. 일본에 파는 한국 브랜드. 입 넣는 부분이 되게 조그만 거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래서 한국에서 큰 거, 큼지막한 거 <laughs> 사왔어요. 한국에는 다 이렇게 크더라고요. 그리고 한 개는 요즘 빠진 티니핑. 요거는 젓가락 세트로 돼 있는 거.
기분에 따라 매일 바꿔서 하나씩 들고 갑니다. 어, 처음 들고 와서 이거를 어떻게, 가방이 있어야 되는데. 이거 싸는 파우치가 있었는데 제가 잃어버렸거든요. 여기 이렇게 그냥 싸서 들어가도 되나 모르겠네. 이렇게 또 묶으면은 또 못 열 수도 있으니까 그냥 대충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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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가방에 넣으면 될 것 같은데 모르겠어요. 선생님한테 물어봐야겠다. 아, 이거 봐봐. 이거 뭔지 봐봐봐. 오늘 도시락.
なんか変なけど。
나이가 해.
うん。
美味しいのいっぱい入れたじゃん。
なんか、
じゃあちいかわ。
なんか切ってないじゃん。
何が切ってない？
ソーセージ。
あ、わざとき、こう、ちいかわが見えるように切ってない。わざと切ってないよ。ち、切ったらちいかわ見えないから。いい？おいしそう？いっぱい食べれる？
うん。
하나 유치원에 매일 가져가는 준비물은 요거. 양치컵. 근데 양치는 안 하고 그냥 가글만 한다고 하더라고요. 가글도 그냥 물로 가글 하는 거. 그래서 그 컵이랑 컵 넣는 파우치 이렇게 가져가야 되고, <laughs> 그리고 이게 스트랩 있는 물통. 날씨가 좋을 때 공원에서 노는데 그때 물통을 가져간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걸어가지고. 그래서 스트랩 있는 물통이 필요하고요. 도시락은 주문하고 도시락 먹을 때 필요한 수저. 수저가 필요해요. 이거 세 개만 맨날 챙겨가는 것 같아요. 딱히 다른 거는 없어요. 끝! 이렇게 가방 넣어가지고 이제 유치원 갔다 와야겠어요.
자, 택배 온 거 뜯어보겠습니다. 택배가 세 개가 왔는데 두 개는 하나 거, 한 개는 엄마 거. 하나가 먼저일까? 하나 거 먼저. 짜자잔.
変。これ開けてみる。
하나 지금 신고 있는 신발이 좀 작아지기도 하고 엄청 낡아가지고 새로 시부야 키스에 가서 사려고 했는데 시간이 없어가지고 그냥 똑같은 모델인데 디자인만 다른 거. 사이즈는 큰 걸로 샀어요. 이번에 키티, 키티짱. 가와이.
이거? 어래?
왜? 안 들어가죠?
응。
그럴 리가 없는데? 많이 큰 걸로 샀는데? 많이 큰 건 아니고. 아, 진짜 왜 이래? 뭐지? 응. 아, 들어간다, 들어간다. 좀 더 큰 거 살걸. 완전 딱 맞네. 지금 신는 거보다 두 사이즈 큰 걸 샀는데? 지금 산 게, 지금 신고 있는 게 늘어났나? 뭐야. 이번에 신발은 여행 가서 신거나 바다 가서 신을 크록스입니다. 짠. 그냥 마블 무늬 크록스.
はなちゃんのいっぱい。
응.
はなちゃんこれなの？
어. 마지막은 엄마 옷입니다. 이건 이 브랜드에서 산 건데 전부터 엄청 갖고 싶었던 티셔츠가 있거든요. 되게 화려한 그래픽, 그림 그려져 있는 티셔츠였는데 가격이 생각보다 되게 비싸가지고 와, 티셔츠를 그 가격에 살 순 없다 그래서 못 사고 있었는데 마침 사십 퍼센트 정도 세일을 해가지고 샀는데 그래, かわいいママの 티셔츠.
え？何？かわいくない。
더 かわいくない。かわいいけど엄청 얇아요.
かわいくない。かわいくない。
근데 이쁜데?
귀여운데? 사이즈는 좀 넉넉하게 M 사이즈 샀는데 잘 맞을 것 같아요.
なんでこれ何も書いてない？
쓰고 있는 쿠션 파운데이션이 다 떨어졌는데 사러 가는 게 귀찮아가지고 거의 한 달째 쥐어짜면서 쓰다가 드디어 새로 샀어요.
開けてみたい。
원래 리필만 샀는데 리필이 없더라고요. 재고가 없다고 해가지고 어쩔 수 없이 본품 같이 샀어요.
こ れ開けてみたい。
開けてみた。これいつもママ使ってる化粧品だよ。 얼굴이 좀 건조한 편이라서 이거 쓰고 있는데 다른 것도 바꿔보고 싶긴 한데 어떤 게 좋을지 모르겠어요. 일단 계속 쓰던 거 하나 더 샀어요. 간식 먹으러 오다이바에 왔어요.
これ一番、一。
어? 어? 도너츠 먹으러 왔는데 사람이 많다. 아, 자리는 있는 것 같다.
個指甲鉗啊！
어, 피카츄 도너츠가 없대. 딴 거 먹어야 돼. 딴 것도 맛있은 거 먹자.
咩啊？我一 隻手指一隻一個，
これがは
응, 그건 있어.
你揾個鏈串住佢，你逐個 switch 啊！
それあるよ。ピカチュウがないって。
さん。母ちゃんはこれ。
おいしい？